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제라늄 키우는데 무슨 뭐 유럽 제라늄이든 좋은 알게든 뭐 어떤 거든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유월, 칠월, 팔월 물 주지 말고 거름 주지 말고 분갈이 하지 말고 가지치기 하지 말고 순자르기 하지 말고 적심하지 말고 다 하지 말라는 것만 잔뜩 있었습니다. 근데 구월이 되니까 하나씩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보통 뭐 제라늄의 생육 온도가 이십오 도 전후, 삼십 도만 안 넘으면 잘 자라죠. 물론 자라긴 하는데 그때부터 정지가 되니까. 그 다음에 습도도 요즘에는 뭐 육십 퍼센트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낮에는 뭐 이십오 도, 삼십 도지만 또 저녁에는 막 십오 도까지 떨어지고 그러니까 가장 좋을 때죠. 바람도 산든 산든 불고. 우선 습도가 없으니까 살잖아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죽이는 게 습도 때문에 죽이잖아요. 그죠? 가슴에 손을 놓고 한번 솔직히 고백해 보세요. 자, 그건 그렇고 오늘은 그래서 이제 가을에 생긴 순짓기, 가지치기, 순자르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간단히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이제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꼬집기, 적심, 순따기 이겁니다. 이게 원래 맞는 말이에요. 순지르기하고 순자르기하고 가지치기는 다 다릅니다. 그럼 먼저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순따기, 순적심 하는 이유는 뭐예요? 가운데를 따버리면 가지가 많이 나와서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죠? 이걸 하고 나면 보통 이십 일, 삼십 일, 사십 일 이내에 꽃이 핍니다. 그럼 어딜 따냐면 지금 보시면 요 가운데 있잖아요. 가운데. 여기를 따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여기를 똑 따세요. 자, 이렇게 따요. 이걸, 이걸 따버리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똑 따버리면 여기서 원래 꽃이 나오고, 어, 자라서 나와야 되는데 이걸 하면 요 옆에서 다시 가지가 또 나와요. 가지가 또 나온다. 그러니까 하나에서 두 개가 나오니까 꽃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도 또 있잖아요. 여기. 이런 경우도 여기도 물론 이거 작으니까 놔두고요. 이거 큰 거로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꼬집기라고 하기도 하고 여기 가운데 적심을 한다는 거예요. 적, 자른다는 거예요. 적심이나 그다음에 순따기. 가운데가 순이잖아요. 여기를 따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딱 따세요. 이렇게. 방법 없어요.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뭐 삼십 일, 사십 일 후에는 꽃이 두 개가 나와요. 겹 또 하나가 나오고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더 할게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를 이렇게 똑 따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적심이에요. 되게 쉽죠?
그러니까 나는 적심을 자주 자주 해주면 꽃을 빨리빨리 보는 거예요. 물론 뭐 거름도 줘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햇빛도 봐야 되겠지만은 이게 기본이에요. 여기다 하나 더 볼게요. 그냥 이렇게 따세요. 그냥 이렇게 요거 하나 떨어져도 돼요. 되게 쉬워요. 여기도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가운데 거 요거를 나무 파란 손으로 이렇게 똑 따면 돼요. 이렇게. 방법이 뭐가 뭐 방법이죠. 따버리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다섯 개인데 따면 두 개씩 나오면 몇 개? 열 개가 되는 거잖아요. 꽃이 지고 나서 위에 올라오면 또 따고 따고 그러는 거예요. 적심, 순따기, 꼬집기 가장 기본적인 거. 쉽죠. 제라늄은 요걸 빨리빨리 해주면 꽃이 빨리빨리 나옵니다. 이 아이들도 여름 내내 비 맞고 어떻게 잘 살았어요. 한 삼십 개 중에서 열 개도 못 살았어요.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들여놔도 시원찮을 판인데 실험 안 하고 막 내놔서 조나개도 많이 죽었습니다. 올해. 너무 많이 상했고 비가림도 안 해주고요. 물론 뭐 몰라서 그렇게 한 건 아닌데 올해는 또 특히 또 날짜가 너무 길어가지고 참 고충이 많았습니다. 꼬집기 됐죠? 뭐 더 뭐가 필요합니까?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요걸 잘해주시면 꽃을 많이 보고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야생티비 오늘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